정부 방침이 감염 경보 단계 최고 수준인 심각으로 격상됨으로 인해 안산제일교회는 한시적으로 모든 예배를 교회에서 모이지 않고 인터넷 방송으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주일 예배는 오전 여덟 시, 열 시, 열두 시 예배를 실시간 영상 예배로 드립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방법으로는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배너에 있는 예배 생방송을 클릭하시면 예배 생방송 창이 열립니다. 또한 안산제일교회 모바일 앱과 유튜브 안산제일교회 채널에 접속하셔서 실시간으로 예배를 드리실 수 있습니다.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중에도 동일하게 봉헌 시간이 있습니다. 온라인을 통해서 예물을 드리실 때는 교구, 헌금 종류, 이름, 생년월일 함께 기록해 주세요. 주중 예배 또한 모두 영상으로 예배드리게 됩니다. 수요 예배는 오전 예배만 드리며 저녁 예배는 드리지 않습니다. 예배를 드리기 원하시는 분은 홈페이지에 업로드된 수요 오전 예배를 영상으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금요 예배는 동일한 시간인 아홉 시에 실시간 영상으로 예배하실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요 예배와 금요 예배는 주일 예배와 동일한 방법으로 접속해 주시면 됩니다. 새벽 예배는 매일 녹화되는 예배 영상이 송출되고 있습니다. 주일 오전 교육부 예배는 각 부서 예배 시간에 맞추어 녹화된 영상이 송출됩니다. 교회 홈페이지 코로나십구 배너에 교육부 예배를 클릭해 주세요. 또한 유튜브 안산제일교회 교육부 채널을 통해서도 예배 드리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안산제일의 가족 여러분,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계신 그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시다. 우리들이 마음을 모아 기도할 때 이 모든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모일 때뿐 아니라 흩어져 있을 때도 우리는 교회입니다. 샬롬.